2.0는 국내 및 해외, 언제 어디서나 수강 가능한 SAT, ACT, 그리고 AP 온라인 과외 업체입니다. 컴퓨터와 인터넷만 된다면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 국내 최고의 SAT, ACT 강사진들에게 자신의 강약점에 맞춰 customize된 1대1 또는 소규모 그룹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신개념 교육 플랫폼입니다.
2.5를 설립하게 된 배경은 제 개인 경험에서 비롯됐습니다. 저 또한 미국에서 SAT 준비를 했었고, 따라서 summer break이나 winter break 기간에만 잠깐 한국으로 귀국한 후 학원을 다녔습니다. 이 방법은 여름방학 동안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성적을 올려둬도 막상 SAT 시험은 방학 한참 후인 10월, 11월, 12월, 1월과 여름방학 바로 전인 5월, 6월에 있기 때문에 막상 시험 때가 되면 학원에서 배운 내용을 대부분 까먹고 역량 발휘를 제대로 못하는 그런 비효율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2.0의 온라인 수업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자신의 강약점에 맞춰 customize된 수업을 1대1 혹은 소규모 그룹 수업을 통해 수강할 수 있기 때문에 방학이 아닌 학기 중에도 계속 성적을 올릴 수 있고, 시험 직전까지도 마무리 특강을 통해 학생이 가장 필요로 하는 타이밍에 딱 필요한 만큼만 강의를 들을 수 있는 보다 효율적인 시스템입니다. 2.0 수업의 가장 큰 경쟁력은 모든 수업이 1대1 혹은 4명 내외의 소규모 수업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각 학생의 strength와 weakness를 개별적으로 분석한 약점 유형을 하나하나 잡아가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기존의 SAT, ACT 수업 같은 경우는 한 반에 10명 이상의 학생들이 동시에 수업을 듣습니다. 물론 점수대는 비슷한 학생들이지만 비슷한 점수대를 가진 학생들이더라도 각각 자주 틀리고 있는 약점 유형은 모두 제각각입니다. 예를 들어 Reading and Writing에서 똑같은 500점의 점수를 가진 학생이더라도 grammar이 약해서 점수가 안 오르는 학생이 있는가 반면 단어가 잡혀지지 않아서 점수가 안 오르는 학생, 또는 독해 skills가 약해서 점수가 안 오르는 학생, 그리고 독해 skills 내에서도 글을 읽고 main idea 자체를 파악하기 힘들어하는 경우, specific details를 잘 걸러내지 못하는 경우, positive negative의 connotation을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 혹은 글의 내용 자체는 잘 파악하지만 SAT, ACT에서 자주 출제되는 오답 유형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 등 학생들이 점수가 안 오르는 케이스는 모두 제각각입니다. 이러한 학생들을 한 교실에 앉혀두고 무작정 모의고사만 풀리면서 해설 강의만 진행하는 방법으로는 시험에 대한 감을 어느 정도 기를 수는 있어도 본질적인 실력과 논리력을 키우지는 못합니다.
반면에 투포인트오의 수업은 SAT, ACT 전문 강사진이 1대1 및 소규모로 진행하기 때문에 수업 전 학생들 개개인의 약점 유형들을 분석하고 무작정 모의고사만 풀리는 수업이 아닌 학생 개개인이 현재 가장 많이 틀리고 있는 유형과 자주 범하고 있는 논리의 오류, 즉 logical fallacy를 집중적으로 잡아갑니다. 어떤 시험 유형에도 흔들리지 않는 본질적인 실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각종 학원 및 과외를 해도 뚜렷한 성적 향상이 없었던 학생들도 투포인트오의 유형 수업 후 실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원은 학생이 많다 보니까 모르는 게 있어도 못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수업이 제 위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서 저랑 페이스가 안 맞아서 불편했습니다. 스카이프 과외는 제가 모르는 문제를 마음껏 물어볼 수 있어서 모르는 건 확실히 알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첫 수업을 듣고 준비해 오신 수업 자료나 방식이 그 어떤 고액의 학원보다 효율적이란 걸 느꼈습니다. 1년 동안 SAT를 준비하면서 많은 시간을 낭비했지만 마지막 순간에 선생님을 만나서 제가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이상의 점수를 받게 해주신 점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When I first got to talk with the SAT consultant of the academy and decided to start the program, one worry I had in the back of my mind is that if learning via Skype by looking at a screen is going to be efficient and successful. Well, I can most assuredly say that it is in fact very efficient and reliable. First would be the opportunity to have the best learning experience with teachers from prestigious universities without having to go to Korea as an international student. Second would be flexible class schedules, which is set up accordingly and could be altered if this needs to be for whatever reason. Lastly, and most importantly, I get to learn literally anywhere with Wi-Fi. So not having to always cancel my classes and worry about whether I'm going to arrive home on time was the best thing about this program.